상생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춤 예약 서비스를 한다든가 뭐 더 넓은 의미에서는 에스코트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서로 잘 그 융화하면 좋은 상생 방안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에 두 번 실패하고 택시를 십육 년 운행했습니다. 그러다 삼십 분 이상 휠체어 장애인이 승차 거부를 당하는 것을 목격하고 충격을 받았으며, 같은 시기 아들이 나만의 콜택시 시스템 특허 등록을 한 것을 계기로 어, 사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 택시 운전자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주식회사 우리콜시스템 주주가 되어주세요 라고 제안하겠습니다. 장애인 택시 운전자가 누군가에게 종속되지 않고 미래를 대비하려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플랫폼에서 구성원만으로는 안 되고 주식을 보유하여 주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유롭게 이동하고 싶은 전체 장애인 이백오십사만 명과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 칠백삼십팔만 명이 사용 대상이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보장받길 원하는 택시기사 십팔만 명이 서비스 제공 대상입니다. 장애인과 택시 운전자가 주인이 되려면 어, 개인과 단체가 대량으로 주식을 보유해서는 안 되고 택시기사, 장애인, 고령자가 모두 보통주 한 주씩을 각각 보유해야 합니다. 장애인이 등기이사를 배정받아 경영에 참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게 함으로써 현재 주식의 삼십 퍼센트인 보통주 이만 오천 주를 발행하려고 합니다.
장애인은 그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고 주인이 되어 이동 문제와 생필품 구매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것입니다. 택시 운전자는 택시의 역할이 이동 서비스에서 보조 서비스로 전환되면 공공성과 사회적 가치를 높여 자율주행 자동차 시대에도 서비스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제까지 장애인과 택시 운전자가 정부와 기업 기술에 얽매였다면 이제부터는 우리콜 시스템과 함께 주인이 되어 행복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